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어떤 사람이 알렉산더 대왕에게 수많은 나라를 정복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왕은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머뭇거리지 않는 것이 그 비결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누구나 미루지 말고 결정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라는 말씀대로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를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사람은 어떤 평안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주님을 영접하는 문제를 해결하고 천국에 들어갈 준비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까지 사탄은 그가 결정을 미루도록 끊임없이 유혹할 것입니다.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일 가운데 하나는 사람이 신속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모세를 그처럼 위대한 인물로 변화시킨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을 위해 일하겠다고 결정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다니엘로 하여금 바벨론의 총리이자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되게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그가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 집 나간 탕자가 행복을 되찾게 만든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하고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결단을 내리지 못해 자신의 영혼을 잃어버린 상태에 머물게 하고 있습니까? 아그립바 왕은 어떠했습니까? 그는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머뭇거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빌라도는 어떠했습니까? 그는 도덕적 용기의 부족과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머뭇거림으로 인해 자신의 영혼을 구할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초청에 신속히 결정을 내리지 못하여 그들과 같은 파멸의 길로 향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가르침이 진리라면 그 진리를 받아들이고 그 교훈이 거짓이라면 그 거짓됨을 밝히십시오. 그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기독교가 하나의 신화라면 그것을 거부하고 그 가르침이 거룩한 계시라면 그것을 받아들이십시오. 성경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그처럼 성경을 많이 인쇄하여 전 세계에 배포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기독교가 가짜라면 그것을 위해 무덤을 만들고 그 무덤을 향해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어? 인간은 개처럼 살다가 죽는 존재일 뿐이야 라고 마음껏 소리치십시오.
그러나 성경이 참되다면 그 말씀에 근거하여 자신의 입장을 취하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분을 주님으로 받아들입시다. 만일 악한 사람들이 성경을 쓴 것이라면 하나님에 관한 말씀을 그처럼 많이 쓸 리가 없었을 것이고, 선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도움 없이 성경을 쓴 것이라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라는 거짓말을 그토록 담대히 썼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사람들에게 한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지십시오. 이제 본문 말씀의 배경을 살펴봅시다. 아합 왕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버리자 모든 신하들과 이스라엘의 상류층 사람들까지도 그를 따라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길르앗이라는 고원지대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엘리야라는 노선지자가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아합에게 가서 하늘이 닫혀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전하라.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그는 곧 악한 왕 아합에게 나아가 느닷없이 문을 열고 들어가 우레와 같은 목소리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선포한 후 그곳을 떠났습니다. 그 말을 들은 아합 왕은 엘리야 선지자를 조롱하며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뭐라고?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수년 동안이나? 네가 미쳤구나. 그러나 그 순간부터 날씨가 건조해지고 가물기 시작하더니 몇 달이 지나자 땅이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강의 수위가 줄어드는 것은 물론이고 웬만한 시냇물은 완전히 말라붙어 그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나무와 풀이 말라 죽고 가축들도 죽기 시작했습니다. 기근, 굶주림, 죽음이 이스라엘 전역을 휩쓸었습니다. 그처럼 비가 내리지 않는 날이 계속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온 나라에 살아남은 사람의 모습은 자취를 감추고 말 것입니다. 비가 내리지 않은 지 삼 년이 지난 어느 날 왕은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습니다. 그는 아합 왕 주변에 넘쳐나는 거짓 신들을 섬기는 선지자들 가운데 남아있는 단 하나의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악한 왕 아합이 오바댜를 곁에 남겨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거의 누구나 비록 자신을 좋지 않게 생각하더라도 선한 사람을 곁에 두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아합 왕은 부름을 받고 도착한 오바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리 오너라 오바댜. 나는 이 길로 갈 테니 너는 저 길로 가서 물이 있는 곳을 찾으라. 오바댜가 물을 찾으러 떠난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엘리야가 갑자기 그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열왕기상 십팔 장 칠 절. 지금까지 아합 왕이 당신을 찾느라 사람을 보내지 않은 곳이 없지만 당신을 찾지 못하였나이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 절 가서 내 주 아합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전하라. 열왕기상 십팔 장 팔 절. 제게는 그 말을 전할 용기가 없나이다. 내가 당신을 떠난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가서 아합 왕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나는 죽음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이 절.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을 만날 것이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오 절. 오바댜는 그 길로 아합 왕을 찾아가서 자신이 엘리야를 만났다고 보고했습니다. 뭐라고? 엘리야를 보았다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그자를 끌어오지 않았느냐? 그는 여기에 오지 않을 것입니다. 왕께서 그를 찾아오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합은 자신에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를 만나기 위해 그가 머물고 있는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자마자 격분하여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여 너냐? 열왕기상 십팔 장 십칠 절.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는 내가 아니라 바로 당신이요. 당신은 바알을 따르며 당신과 함께한 많은 사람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였소. 지금까지 그런 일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소. 어떤 사람들은 숨어서 여호와께 기도를 드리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공공연히 바알에게 기도를 드리고 있으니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겠소. 지금 바알 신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아주시오. 그러면 나도 그곳에 가겠소. 각자 제단을 따로 쌓고 그 위에 제물을 드리고 각자의 신에게 구하되 불로 응답하는 신을 하나님으로 믿기로 합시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사 절. 좋다. 아합 왕은 그곳을 떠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엘리야와의 내기에 철저히 대비하여 반드시 이기라고 명했습니다. 약속한 날이 되자 수많은 사람들이 갈멜산으로 모여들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모두 합하면 팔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아합 왕이 탄 병거를 필두로 하여 위용을 갖추어 갈멜산을 향해 나가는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위세가 당당한 모습일세. 산꼭대기에서 엄청난 일을 능히 해내고 말 거야. 그에 반해 갈멜산을 향해 혼자 나아가는 엘리야는 짐승 가죽으로 만든 옷을 입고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동행하는 사람이나 자신을 상징하는 깃발 하나도 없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삼 년 육 개월 동안이나 하늘 무늬 열쇠를 소유했던 그는 혼자뿐인 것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갈멜산에 도착한 엘리야는 그곳에 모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그리고는 이어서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로 하여금 제단을 만들어 그 위에 제물을 드리게 해보라. 하지만 하늘에서는 불이 내리지 않을 것이다. 나도 제물을 드리고 기도할 것이다. 그때 불로 응답하는 신이 하나님이시니라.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사 절. 그의 말이 끝나자 바알 선지자들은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제물을 드렸습니다. 마침내 바알 선지자들이 기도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 엘리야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왜 너희는 이처럼 가뭄날에 바알에게 물을 달라고 하지 않느냐? 불만 아니라 물도 얼마든지 구할 수 있을 텐데. 시간이 지나자 그들의 목소리가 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제단 주위를 뛰어 돌아다니며 기도하는 모습을 본 엘리야는 그들을 향해 조롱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바알이 너희 기도를 듣기 원한다면 더 큰 소리로 부르라. 어쩌면 잠이 들었는지도 모르니 그를 깨울 수 있도록 더욱 크게 기도하라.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칠 절. 불쌍하게도 바알 선지자들은 완전히 목이 쉬어 어떤 소리도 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칼로 몸에 상처를 내어 피를 흘리게 한 후 피 묻은 손을 치켜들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늘에서는 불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들에게 하늘에서 불이 내리지 않았을까요? 만일 하나님이 사탄을 막지 않으셨더라면 그들이 바친 제물을 태우기 위해 지옥의 불이라도 내렸을 것입니다. 욥기 일 장 십육 절 참조. 그러나 하나님은 사탄이 작은 불꽃 하나도 내리는 것을 허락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느덧 해가 져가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새로운 제단을 쌓았습니다. 바알의 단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수는 없으므로 여호와의 단이 무너진 곳에 다시 여호와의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속임수를 썼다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 그는 열두 통의 물을 길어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었습니다. 엘리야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 그의 기도는 결코 장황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곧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로부터 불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불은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하찼습니다. 누구도 그 불이 타오르는 것을 끌 수가 없었습니다. 그 광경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구 절. 이제부터 또 다른 여호와의 제단인 갈보리 언덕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그곳은 갈멜산보다 더욱 놀라운 장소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사건은 세상에서 가장 불가사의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전 세계의 불가사의한 사건들만을 모아놓은 책을 만들어 팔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책을 대략 훑어본 다음 갈보리 십자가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느냐고 책을 파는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관한 이야기는 전혀 다루지 않았다고 대답했습니다. 어떻게 세상의 불가사의한 일들을 모아놓은 책에 세상의 온 역사를 통틀어 가장 불가사의한 사건이 빠질 수가 있을까요? 주님이 돌아가시던 순간에 하늘의 해가 빛을 잃었을 뿐 아니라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이 다시 일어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불가사의한 일들은 지금 이 집회 중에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곳에서 열리는 집회를 보시고 수많은 구도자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술중독자들이 술을 끊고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세리와 창기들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이 역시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도 그 죄를 온전히 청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다시 도박에 빠진 채 자신의 마음을 다시 주님께 드릴 결심을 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에게 죽음이 찾아오면 그의 영혼은 어떻게 될까요? 왜 여러분은 지금 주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나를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것이 무엇인가? 그 후에 사탄에게 맞서 얼굴을 부싯돌처럼 만든 후 주님 앞에 나오기로 결심하십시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의 임종을 지켜보았지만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한 후에 그 결정을 후회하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주님을 믿기로 결심하십시오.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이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라고 말한 것도 그 때문입니다. 저는 어젯밤에 열린 집회에서 일생에서 가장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청중들에게 집에 돌아가 그 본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 후에 주님을 영접하라고 권했는데 집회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화재 경보종이 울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시카고 대화재로 인해 도시 전역이 불에 타는 바람에 그들 가운데 일부를 다시 볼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말고는 구원받을 만한 때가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